다빈치 리졸브 세 번째 시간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preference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요. Preference는 다빈치 리졸브를 기본적으로 사용할 때 관리되는 시스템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들이 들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보면요, 가장 중요한 게 media storage하고요, 비디오 아이오 그리고 씨피유에 관련되어 있는 옵션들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패널이기 때문에 시스템 부분, 부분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익혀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Preference의 각각 항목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네, Preference 화면입니다. 자, Preferences는요, 메뉴에서, 메뉴에서 Preferences로 이렇게 들어가실 수 있고요. 단축키는 Command Control 콤마키입니다. 자, 그러면 Preferences에 들어가고요. 들어가게 되고요. 다섯 가지 항목이 있습니다. System Overview, Media Storage, Video In-Out 아이오 and 지피유, 그리고 Control Panel, Advanced 탭이 있는데요. 일단 System Overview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천십삼 년형 맥 프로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 맥 프로의 비디오 카드가 두 개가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개의 비디오 카드가 이렇게 각각 비디오 카드가 있고요. 그 여러분들 컴퓨터에 설치되어져 있는 비디오 카드가 이렇게 나열됩니다. 참고로 이천십삼 년형 맥 프로부터요, Lite 버전, 그러니까 다빈치 리졸브의 Lite 버전은 비디오 카드를 한 개만 사용할 수 있도록 제한이 걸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천십삼 년 버전의 맥 프로는요, Lite 버전에서도 비디오 카드가 두 개를 모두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제가 인터넷 약간 서치해 보니까 이천십삼 년형 맥 프로 버전만 아직은 이게 제한이 풀려 있다 그러더라고요. 물론 정식 버전에서는 여러 개의 비디오 카드를 지원하실 수 있고요. 그 비디오 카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Language는요, English, 그리고 일본어, Japanese, 그리고 Chinese에는 중국어, 중문이 이렇게 있는데요. 각각 언어를 선택한 다음에 다시 재부팅하면 그 언어로 여기 메뉴가 나타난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무래도 국내 같은 환경에서는 영어가 가장 편한 환경이 될 겁니다. Media storage인데요. Media storage 같은 경우는요, 그 scratch disk라 그래서 여기 항목에 나타난 여기 지구 모양의 여기 아이콘이 있죠. 여기가 바로 미디어 scratch disk에 연결된 곳이 이렇게 지구 모양으로 디렉토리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그 first volume, 첫 번째로 선택되어져 있는 여기 볼륨에는요, 뭐가 있냐면 user gallery, gallery still, 그러니까 user preset이에요. 하고 캐시 파일이 여기에 저장된, 저장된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오에스 디스크가 아닌 그 외부 RAID의 빠른 디스크를 사용하시면은 도움을 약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Show all mounted volume in library, 이건 뭐냐면요, 그 연결되어 있는 하드디스크 라이브러리 볼륨을 모두 여기에 표시해 달라는 뜻이고요.
이게 기본적으로 macOS 유저, 유저분들은 체크가 되어 있으면 하드디스크가 뜨는데 윈도우 유저분들은 이게 체크가 되어 있어도 안 뜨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요, 여기 스크래치 디스크에 이런 식으로 하드디스크를 등록해 주시면 돼요. 등록해 주시면은 그 디스크가 여기 따로 이렇게 라이브러리 스크래치 디스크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빈치 리졸브 백이 강의에도 나오는 부분인데요. 다빈치 리졸브 처음에 키면은 라이브러리 아무것도 없어서 여기에 미디어를 이쪽으로 가져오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요, 스크래치 디스크를 플러스에서 연결을 해주시고요. 플러스에서 스크래치 디스크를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시고요. Choose 누르면 이렇게 들어가죠. 그런 다음에 껐다가 키시면은 얘가 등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제거하는 거는 마이너스 누르면 이렇게 제거되세요. 자, 그런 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 일반적으로 개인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 말고요. 프로덕션에 사용할 때는 DeckLink 비디오 in-out 카드를 사용하죠. 그래서 그때 만약에 비디오 in-out 카드가 연결되어 있으면 여기에 해당되어 있는 비디오 in-out 카드가 나타나게 됩니다. 나타나게 되고요. 그걸 선택해 주면은 비디오 in-out 카드를 그때부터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하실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에이엠디 그래픽 카드를 사기 때문에, 쓰기 때문에 오픈씨엘을 사용하고요. 그리고 엔비디아 계열에서는 쿠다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auto 하면은 알아서 그때그때마다 설정 값들이 오픈씨엘하고 쿠다를 선택적으로 바꿉니다. 자, 그리고 Red Rocket이 있다면은 사용을 하는 거고요. Red Rocket 저는 없기 때문에 뭐 굳이 뭐 체크해도 체크하지 않아도 지금 상태 똑같습니다. 그리고 Red 디바이어, Red 알쓰리디 raw 파일을요, 해석해낼 때 지피유를 사용해서 해석할 거냐, 그러면 약간 연산적인 도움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Red Rocket 카드가 있다면은, Red Rocket 뭐 X 카드 같은 게 있다면 이게 사실 큰 의미가 없겠지만 그런 카드가 없을 때에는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요, 비디오 카드에 의해서 연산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른 연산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씨피유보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지피유도 그 연산하는 데 사용을 할 거냐, 그래서 사용한다고 이렇게 해놨고요. 디스플레이 그 원래는 디스플레이 용도 그리고 뭐 연산 용도 이렇게 따로 있으면 되는데 비디오 카드 몇 개 없으시면요, 체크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Use System Audio Output은요, 비디오 in-out 카드가 있을 때, in-out 카드가 있을 때요, 그 비디오 in-out 카드 쪽으로 오디오가 나가요. 기본적으로 그런 식으로 나가는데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같은 걸로 나가는데 그때 시스템 오디오로도 같이 아웃풋을 내보낼 거냐, 그러니까 시스템의 헤드폰 단자 같은 걸로도 같이 아웃풋을 내보낼 거냐, 그래서 내보내면 동시에 이렇게 오디오 아웃풋이 나갑니다. 뭐 그런 뜻이고요. 그리고 컨트롤 패널, 뭐 그랬을 때는 에이치디엠아이 나가는 쪽을 오디오를 줄여놓고 여기를 이렇게 켜면은 외부 오디오로 나가는 거죠. 뭐 음질 좋은 오디오 쪽으로 보내실 수도 있고요. 컨트롤 패널 같은 경우는 여기 컨트롤 패널이 있으면요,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다빈치 리졸브가 지원하는 컨트롤 패널은요, 다빈치 리졸브가 공식적으로 DaVinci Resolve Control Surface 지원하고요. Tangent Device Wave하고 Element 지원하고 Avid Color, 그리고 자, 제이엘 쿠퍼 이런 것들을 지원합니다. 여기 얘네들은요, 인터넷에서 이 이름대로 검색하면 쉽게 지원, 쉽게 그 해당 모델들을 찾을 수 있고요. 그 국내에도 컬러, 컬러 다빈치를 이렇게 제공해주는 vendor 업체에서 이렇게 간단한 팜플렛을 보시면은 어떠한 모델인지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다빈치 유저분들은요, 다빈치 유저분들뿐 아니라 전체적으로 Tangent Device Element가 요새 좀 많이 쓰이는 계열이 있고요. 현장에서는 웨이브 모델이 좀 많이 쓰이는 경향이 있고, 그리고 다빈치 리졸브로 세팅을 하시는 분들은 좀 이렇게 고가의 프로덕션에 세팅하시는 분들은 DaVinci Resolve Control Surface 세팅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제외한 나머지 제품들은 다른 뭐 이렇게 SpeedGrade라든가 스크래치라든가 아니면은 뭐 다른 프로그램에서는요, Tangent Device Element 같은 경우들은 호환이 되기 때문에 이 제품들을 좀 이렇게 사용하는 경향들이 있어요. 그리고 Advance 같은 경우는 여기 Advance 코드가 들어가는데 브이티알이 연결되거나 뭐 기타 여러 가지 그런 거 할 때 여기 Advance 코드들을 넣으실 수 있습니다. Save 하면요, 이런 명령이 떠요. 그래서 현재 save가 되고 업데이트가 되는데 다음에 리졸브를 키면은 얘가 현재 적용, 적용했던 것들이 적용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preference 항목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부터는요, preference 항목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해요. 비디오 in-out 카드라든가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여기서 설정해 주신다면 하는 거고요. 다음 시간, 네 번째 시간에서는요, 기본적으로 이제 preference까지 알아봤으니까 다빈치 리졸브 실질적으로 미디어를 가져오는 거, 그런 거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